네, 그 제가 제작한 수능 영어 파이널 백이십 지문에 대해서 조금 더 도움이 되고자 강의를 좀 기획하게 됐습니다. 그 책만 보셔도 상관없는데 책을 보시면서 그냥 소리로 들으면서 좀 더 기억이 잘 날 수 있게 간략하게 정리를 한번 해볼까 해요. 어, 책이 없는 학생들도 당연히 무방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교재만 갖다 놓으시고 순서에 맞게 펼쳐서 들으시면 됩니다. 어차피 어, 어떤 교재에 몇 강에 몇 번인지는 계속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요. 그렇게 들으시면 되고, 어, 한 강에 한 열두 지문 정도 해가지고 백, 어, 열 강에서, 어, 백, 열 강 해가지고 백이십 지문을 한번 완료해보고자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 시작할 때 벌써 실은 이제 책하고 비교한 학생들은 어, 일부러 시작할 때 오류를 하나 냈어요. 수능 특강 삼 강에 삼 번이라고 했는데 실은 삼 강이 아니라 사 번, 사 강입니다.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 혹시 이제 어, 일부러 오류를 내서 난, 저한테 이제 말을 하는 학생은 아, 공부를 벌써 제대로 시작한 학생이고, 농담이고요. 실수입니다. 어, 수능 특강 사 강의 삼 번 보시면 어, 일단 뭐가 나오냐면 경찰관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유니폼을 입었대요. 근데 유니폼을 입었는데 굉장히 낯설고 생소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내용이냐면 본인은 생소하지만, 내가 생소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내가 생소하다는 사실을 모르니까 결국은 예상 가능하게 반응을 한다는 것이죠. 거기에 대한 예시로 뭐가 나왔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경찰이에요. 그럼 경찰 옷을 입고 있는데 저는 생소해요. 하지만 남들이 봤을 때는 제가 생소한지를 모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알아서 규칙을 줄임, 준수하려고 반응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나왔냐면 이 번을 먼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경찰 유니폼을 입었더니 어, 제복 입은 사람, 결국 제가 무슨 일을 할지를 갖다가 충분히 예상을 하는 그러한 신호가 남들에게 전달이 된다는 거죠. 남들이 저를 봤을 때, 아, 네, 제가 어, 경찰관으로서 어떤 일을 할지를 예상을 하게 되죠. 그로 인해서 결국 일반 그 사람들 또한 특정한 행동 방식을 취하도록 해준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냐면요. 결국 유니폼을 입는다는 것은 내가 느끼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행동하는 방식을 형성해주는 그러한 방식이 될 수 있다고도 표현을 했습니다. 결국 내가 유니폼을 입으로써, 입음으로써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할 수도 있고 남들도 어떻게 행동을 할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느끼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방식도 형성이 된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십 강의 사 번입니다. 십 강의 사 번에서는 어, 중요한 것은 어, 사회과학에 대한 이야기예요. 사회과학자들이 자신의 어떤 연구 분야의 제한점을 인정하기를 거부한다. 쉽게 말하면 자신의 한계를 거부한다고 했어요, 사회과학이. 그래서 사회과학이 어, 나 이거는 아니야 라고 하고 싶어서 결국 지지 않으려고 누굴 따라해요? 자연과학을 따라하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숫자나 표 등을 이용해서 연구를 수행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문제가 하나 있어요. 주제를 수량하는 거에 있어서 문제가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수량화할 수 없는 것들도 사회과학에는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편견이나 사랑 같은 것들요. 근데 이런 걸 갖다 결국 수량해, 수량화해 버렸으면 결국 그거는 허사라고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허사라는 결국 어, 수량할 수 없는 건데 그걸 억지로 수량화했다는 그런 내용이 될 것이고요. 그래서 결국 이 수량화라는 건 자연과학이나 사회과학에 있어서나 어떤 걸 위한 목적이라기보다는요, 어떤 진리를 발견하기 위한 수단의 일부일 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수량화라는 게 답은 아니니까 어떤 진리 발견을 위한 수단으로, 쉽게 말하면 더 정확해지, 더 정확해지도록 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십 강의 오 번입니다. 어려운 말이 나왔어요. 문화가 있는데요. 어떤 연관된 어떤 생각들의 축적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생각이라는 건 결국 뭐를 정의하는 거냐면 어떤 일련의 상식적인 믿음을 정의한다는 거라고 표현했는데, 이걸 굳이 한번 저희가 하는 방식으로 표현해 보면, 자, 문화라는 것이 구성이 돼, 구성이 돼 있는데 뭘로 구성돼 있대요? 어떤 일련의 생각들로 구성이 돼 있대요. 근데 그 생각이 뭘 정의하는 거예요? 즉 어떤 믿음을 갖다가 정의 내린다고 했죠? 그럼 결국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떤 믿음을 통해서 문화가 구성된다라고 바로 보셔도 돼요. 결국 어떤 믿음을 통해서 문화가 형성된다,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결국 그러면 문화나 믿음을 갖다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또 보편적인, 흔히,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특징이 있죠? 문화라는 건 당연히 보편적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시대적 공간적으로도 제약이 되어 있죠. 그래서 bounded라고 설명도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 오늘의 문화가 또는 오늘의 믿음이 내일은 그 문화 믿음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변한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가장 대표적인 예시가 미국에서 옛날에는 인디언 사냥을 갖다가 했었는데, 쉽게 말해 어제는 인디언 사냥을 했던 미국이 오늘은 오히려 인디언이 사라질까봐 걱정한다는 이런 어떤 문화나 믿음에 대한 변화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십이 강의 구 번입니다. 어, 이건 일단 그냥 간단하게 어, 제가 기억하기로는 암탉에 대한 내용은 이거 하나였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암탉 나오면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암탉이 있는데요. 암탉이 닭장에 있을 때 어, 방목장이 나왔죠. 방목장에 갈래 안 갈래 라고 했더니 결국 뭐예요? 나가지 않고 작은 닭장을 그대로 선택한다는 거죠. 넓은 방목장을 놔두고 닭장이 그대로 남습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 어, 닭이 알아온 유일한 환경, 이 닭장이라는 걸 빼앗긴다면 문화적인 충격 상태가 일어난다는 거죠. 거꾸로 생각하면 어떤 새로운 사실을 알므로써 문화적인 충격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이 새로운 사실이 뭐였죠? 넓은 방목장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광장 공포증 상태가 될 수가 있고요. 근데 중요한 건 그 다음이에요. 자, 광장 공포증 상태 때문에 작은 닭장을 선택했지만 결국은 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 이 방목장에 대해서 적응하기 위해서는 시간과 참을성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거죠. 어, 뒤에 내용은 나오지 않았지만 결국은 처음에는 시간과 참을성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어, 닭장 안에 머물러 있다가 시간이 지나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게 되면서 방목장으로 나간다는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어쨌든 닭하면 어, 새로운 문화를 어, 알아가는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기존의 문화에 갇혀 있는 거, 그 다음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시간과 참을성이 필요하다는 거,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사 강의 사십사 번입니다. 내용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유리, 문장은 한 문장이라 기억하기 쉬워요. 유리는 투명성이 있다라는 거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바로 설명드리면 어, 일단 반행동 유도성이라는 단어가 하나 나왔어요. 이게 결국 뭐냐면 투명하지만 통과는 막는다. 그게 바로 반행동 유도성입니다. 근데 특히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반행동 유도성은 감지가 되어야 효과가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효과가 있다고 표현한 거는 뭐가 되냐면 부딪히지 않는 걸 의미합니다. 감지가 된다는 건 유리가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부딪히지 않는다. 그래서 효과가 있다라고 표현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효과가 있다는 건 부딪히지 않는다. 음, 그래서 다르게 말하면 어, 이런 사, 어, 다르게 말하는 게 아니라 죄송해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 어, 어디에 나와 있죠? 어, 여기 있죠. 결국 효과적이려면, 안 부딪히려면 유리가 있다는 사실을 알려줄 수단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means of signaling its presence가 필요하다라는 내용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음, 간단히 정리하면 다시 유리는 투명성을 가지고 있고 그 투명성 때문에 사람들이 지나가지 못한 걸 반행동 유도성이라 하는데 이 반행동 유도성, 투명하지만 부딪힌다는 내용이 감지가 되면 효과가 있어서 부딪히지 않아요. 근데 이 반행동 유도성이 감지가 되지 않으면 투명한데 부딪힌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부딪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유리의 존재를 알려줄 수단이 필요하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할 수는 있습니다. 십사 강의 육 번입니다. 미래 사건에 영향을 끼치게 만드는 행동은 인간에게만 한정된, 한정된 것이 아니다라고 했으니까 다른 표현으로는 다른 생물, 동물들도 미래 사건에 영향을 끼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표적인 예시는 바로 비둘기입니다. 이것만 하면 돼요. 어련히 사람들이 십오 초마다 먹이를 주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비둘기들이 특이 행동을 해요. 왜요? 자기들의 어떤 이 사소한 행동이 먹이를 주는 결과를 가져온다고 생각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자기들의 사소한 어떤 행동이 미래 사건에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또 다시 말하면 자기들의 사소한 행동이 미래 사건에 영향을 끼쳐서 먹이를 얻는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걸 우연히 연관 지으면서 그 행동을 강화시키게 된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내용은 어렵지 않고요. 어, 십오 강의 일 번입니다. 십오 강의 일 번은 음, 다른 사람에 의해서 거부당한 사람이 결국 자기를 받아들일 가능성이 높여주는 방식으로 행동한다. 쉽게 말하면 누가 나를 배척했을 때 내가 다시 그 그룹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어떤 갖은 방안들을 노력한다라는 내용이죠. 거기에 대한 예시가 몇 개 나왔어요. 다시 보세요. 자신을 받아주라고 노력하는 방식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그 집단에서 열심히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집단에 반발하지 않고 의견을 순응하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한번 배척당한 사람이기 때문에 또, 또 그러한 경험을 어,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타인의 정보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거죠. 거기에 대한 예시로 지문에는 배척당한 여성들에 대한 예시가 한번 나온 적이 있고요. 어, 배척당한 사회에 다시 자기를 껴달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다른 표현으로는 귀속 욕구라는 표현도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육 강의 십이 번입니다. 십육 강의 이 번 보시면 어, 역사 언어학자가 나왔어요. 역사 언어학자가 현재의 언어를 연구해서 결국은 미래에, 아니 미래가 아니라 과거에 조상 언어를 추정한다, 생각한다 라는 내용인데요. 거기가 뭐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 여기서 내용은 역사학자랑 언어학이랑 구별을 하는 내용이 나와요. 일단 첫 번째, 언어학과 유전학의 유사점이 있는데 그건 바로 뭐냐면 현재 자료를 통해서 옛날 공동체 자체, 쉽게 말하면 옛날 자료를 발견한다는 거죠. 지금 자료를 통해서 옛날 자료를 추정한다는 거죠. 근데 거기에 대한 차이점이 하나 존재합니다. 유전학은요, 거꾸로 올라갈수록, 조상으로 올라갈수록 뿌리가 다양해져요. 예시는 이렇게 썼는데 쉽게 말하면 우리 사람이 한국인이라고 오롯이 한국인의 혈통만 있는 게 아니라 거꾸로 뭐 부모 혈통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몽골계, 뭐 일본인계, 뭐 시바, 시베리아계, 의도적으로 욕한 게 아닙니다. 시베리아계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오히려 뿌리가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다양해져 버립니다. 근데 거꾸로 언어, 언어, 어, 발음 조심하기로 했는데 언어 같은 경우는 어, 뿌리가 오히려 하나로 통일되는 가는 경향이 있대요. 제가 뭐 역사학자, 언어학자는 아니라 자세한 건 잘 모르는데 유럽에서 옛날에 어떤 자료가 있다면 또 라틴어나 이런 게 처음에 있었다면 그게 이제 점점 분화가 돼서 영어, 프랑스어, 독일 이런 식으로 나눠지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유전학이라는 건 갈라지는 거고요. 언어학이라는 건 통합되는 겁니다. 이것만 일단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떤 거기에 대한 지문에서 조상의 어떤 이주 경로, 옛날 조상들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나 거기에 대해 연구를 할 때도 어, 유전학으로 연구해버리면 조상들이 워낙 뿔뿔이 흩어져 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반, 가능성이 높아져요. 경우의 수가 많아지는 거죠. 근데 거꾸로 언어학을 연구해버리면 조상이 통일되기 때문에 한 조상으로만 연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가능성이 적어진다는 거죠. 어, 가능성이라는 표현이 좀 그러면 경우의 수라고 보셔도 됩니다. 경우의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연구하기가 참 편해지겠죠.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어, 십육 강의 사 번입니다. 어, 과학적인 연구가 있는데요. 어떤 국방의 이익을 위해서 실행되어지기도 하고요. 아니면 개인적인 회사의 어떤 스폰서십이니까 후원에 의해서 행해지기도 한다는 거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뭐가 문제냐면 어, 연구를 수행했을 때 그 연구 결과를 갖다가 공유하고 공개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해서 공-, 공개를 하지 않는다. 공개에 대해서 유보된다, 보류된다라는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거기에 대한 예시는 어, 유전자 지도 게놈 프로젝트가 나왔어요. 처음에 민간회사나 정부 지원연구소 둘 다 이 유전자 지도 게놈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 자, 민간회사는 어, 당연히 어, 자기들이 스스로 돈을 투자해서 연구를 했기 때문에 그 특허를 확보해가지고 연구를 갖다 공개 안 하려는 건 아닌지에 대해서 논쟁이 계속 돼버리죠. 근데 반면에 이제 공공자금으로 공공연구소에서 진행했을 때는 당연히 연구 결과를 갖다 공개하려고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경쟁사들 간의 타협으로 인해 이 게놈 프로젝트의 지도에 대해서 공개물을 공동으로 발행하기로 결정했다는 그러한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십칠 강의 칠 번, 팔 번입니다. 사회적 제재는 공식화의 정도가 다양하다라고 했는데 사회적 제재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 사회적 제재라는 건 뭔가 이제 위해를 가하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일단 첫 번째, 뭔가 잘하는 사람은요, 공식적인 예우를 한대요. 당연한데 문제는 그 다음이죠. 단체에 유해한 행동을 한 사람은 불신임, 추방, 어떤 법적인 제재, 그런 공식적인 절차가 있다는 거죠. 그럼 당연히 일부 사회학자는 그런 공식적인 제재가 있어야 조직화된 집단이라고 규정을 하는데, 주-, 중요한 건 but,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덜 공식적인 제재가 더 효과적이래요. 법적으로 제재를 하는 게 아니라 법적이지 않은 어떤 게 효과적일 수 있다, 이 말이죠. 거기에 대해서 뭐라 했냐면 약간 불쾌함의 표시 이런 거죠. 약간 인상을 찌푸린다든가 아니면 혀를 끌끈 찰다든가, 그냥 이 정도만 해도 사람들이 하려고 했던 그런 위해의 행동을 갖다가 멈추게 된다는 거죠. 그게 더 효과적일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십 강의 사 번입니다. 지질학자예요. 찌질학자 아니죠? 자, 지질학자들이 암석과 지형을 인식할 때 이것도 이제 palimpsest, 이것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palimpsest의 비유를 이용했는데 palimpsest가 바로 뭐냐면 옛날 양피지예요. 양피지에다가 쓰고 원래 써진 거 긁어내고 뭔가를 또 썼어요. 근데 다양한 조명 기술을 활용해서 옛날에 썼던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게 이제 어디에도 적용이 되냐면 지질학에도 적용이 된다는 거죠. 지질학에도 이전 시대의 어떤 지역의 윤곽이나 아, 어, 암석들이, 암석들의 옛날 흔적이 남아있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어떤 광학장치, 당연히 문맥상으로 조명기술을 말하겠죠. 얘는 조명기술을 통해서 어, 예전에 이 지형에 남아있는 예전의 흔적들을 통해 옛날 지형을 갖다가 파악할 수 있게 된다, 이런 뜻이 되고요. 약간 추가적으로요. 지금 지형도 알고 그 다음에 이 광학장치를, 광학장치를 이용해서 옛날 지형에 대해서 알아가기 때문에 과거의 것과 미래의 것까지 마음의 두 눈에 어, 다시 할게요. 마음의 것, 음, 죄송합니다. 과거의 것과 미래의 것을 둘 다 마음에 담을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된다는 겁니다. 어, 이십이 강의 일 번입니다. 이거는 내용은 어려운데요. 말로 해보면 참 쉬워요. 일단 내용을 보시면 당신이 경험한 것을 이해하고 설명하는 방식이 형편없으니까 사람들이 과학을 발명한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일반인데 과학자로 생각을 하시면 일반이라는 건 복잡한 문제를 선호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이해하기 쉽도록 이야기를 갖다가 만들어 버려, 덧붙여 버리는 거죠. 좀 더 이해하기 쉽게. 근데 과학자 입장에서는 그런 이야기는 어, 생 정상적인 어떤 사실만을 다루는 게 아니라 어떤 가상의 이야기가 첨부된 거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제거하고 다시 사실만 남기려고 한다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영어 표현이 이렇게 나왔고요. 당연히 당, 거꾸로 다시 순환이, 순환이 되는 거죠. 이야기를 제거하고 사실만 남겨봤자 그게 다시 무방비 노출이기 때문에 다시 거기에 대해서 숙고, 재조정되어져서 이야기화 되어져서 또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과학자들과 비전문가라고 둘 다 나왔는데요. 과학자들 또한 어, 실수를 할 수 있다. 거, 그런 문맥 때문에 과학자들도 포함된 것 같아요. 어쨌든 과학자들과 비전문가들이 이러한 사실을 가지고 이야기를 지을 수 있지만 결국에 그 안에 내재되어 있는 어떤 진리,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어, 과학적인 방법, 과학자들이 쓰는 방법 덕분에 이야기는 제거가 된다고 해야 되는데 그것도 어떻게 표현했냐면 사실과 충돌해서 역사 속으로 물러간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결국은 이야기가 다시 걸러진다, 제거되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결국 남아있는 건 뭐예요? 로우 팩트, 생 사실만 남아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죠. 여기 있네요. 로우 팩트. 결국은 이것만 남는다는 거죠. 거기에 자꾸 이야기만 붙었다가 사라졌다가 이야기가 붙었다가 사라졌다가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순식간에 여기까지 해서 열두 지문 마감했고요. 어, 다음에 어, 빠른 시간 내에 또 다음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공하세요.